자, 한글화마스터입니다. <clears throat> 구급구명 카두케우스 2 연재방송 챕터 3의 7번째 에피소드를 시작할게요. 에피소드 7 과오.
月森先生。
거짓말. 거짓말이죠, 츠키모리 선생. 점점점. 부탁입니다. 거짓말이라고 말해줘요. 저기요? 츠키모리 선생. 거짓말이죠? 거짓말, 거짓말. 웽. 아야카씨, 면목이 없어. 나의 판단 미스였어. 에밀리오 군은 기르스의 항체를 가지고 있었는데도 시간에 있었기 때문에 시간에 맞출 수 있다고. 어째서 나보다 먼저 에밀리오를 수술하지 않았던 겁니까? 그렇게나 부탁했는데, 그렇게나. 그런데 어째서 선생. 침착해요, 아야카씨. 미안해요. 제 책임입니다. 우리들의 책임입니다. 우리들의. 아니, 살려줘도 뭐라 그래. 내가 에밀리오를 지켜주지 않으면 안 되었었는데. 그런데 나만 살아남다니. 에밀리오. <laughs> 울고 있음. 아,
なあ。
츠키모리, 그렇게 풀 죽어 있지 마. 너의 치료 순위 판정은 틀리지 않았어. 츠키모리 선생, 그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었다. 아마도 나라도 똑같은 판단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 호슈 선생. 츠키모리 선생, 너무 자신을 꾸짖지 말아요. 하지만 난...
月森先生。
선생의 판단은 확실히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선생의 마음속에는 마음속에 느슨함이 없었다고 정말로 잘라 말할 수 있습니까? 안주군? 그때 선생은 초집도를 사용하면 시간에 맞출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초집도라는 힘에 기대어 어딘가에서 방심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초집도의 힘을 너무 과신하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초집도가 있어라고 하는 선생의 과신이 미스를 불러일으켰다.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안주장, 그만둬. 그 말. 지금의 츠키모리에게는 독이야. 아, 뭔 소리지 이거? 이거 무슨 말이지? 모두 그렇지 않습니까? 아, 모두 분하지 않습니까? 라는 뜻인가? 모르는 환자였네요. 환자가 한 명 죽었단 말입니다. 환자를 구하지 못하다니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괴로운 일이잖아요. 안주짱.
先生。
그러니까 쿠치 우리사크 이테키탄데스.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고 해주려고 왔습니다. 선생이 유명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선생이 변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의 선생은 내가 알고 있었던 츠키모리가 아니야. 츠키모리 선생이 아니야. 말이 지나쳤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私。
나는 분해서 확실히 안주군의 말대로야. 나의 마음속에 나 자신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오고리가 뭐지? 무언가가 생겨나고 있었다. 저게, 저거 나의 무슨 심이 저게? 과신인가? 나의, 저거 뭐지? 오심? 에밀리오를 죽여버리고 말았다. 즉, 이번에 에류시온에서의 기르스 해저드는 인위적인 것이라고 말하고 싶다는 거로군. 꽤나 높은 확률로 말이지. 아무리 기르스 후유증 환자가 입원해 있는 시설이라고 해도 뭐라고 해야 되지?
가라앉아 있는 기르스가 예고도 없이 동시다발할 리가 없어. 특히 멕시코인 소년의 그 신기르스, 절대로 자연 변이로는 나타나지 않아. 무언가가 살포되었다고라도. 도대체 무엇이, 누가 무엇을 위하여? 굉장히 짧네요. 이렇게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